안녕하세요, 은동입니다. 오늘은 아이언이가 준 스프 디아이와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네, 여기 위에다가 깔고 할 거고, 얘는 원래 마우스 패드인데 만들기 전용 마우스 패드로 바뀌어버렸어요. 네, 그래서 좀 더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오피피 봉투에 깔끔하게 넣어줬습니다. 자, 다 꺼내볼게요. 이렇게 스프 디아이와이를 주었습니다. 이거는 체크리스트예요. 그 다음엔 레진, 각종 토핑, 섞을 판과 섞을 것, 덤, 물감이 준비되어 있어요. 그 다음에 개인 준비물이 필요하다 했는데, 네, 저는 이 안에다가 넣어서 하도록 할게요. 그릇 저는 개인으로, 개인 준비물입니다. 일단 체크리스트를 한번 펼쳐봐야겠죠? 체크리스트, 네, 이렇게 있어요. 아이고, 볼펜은 꺼내들고, 네. 자, 일단 섞을 판과 섞을 거 왔죠? 레진 왔고요. 네, 사랑 완전 많이 왔어요. 네. <laughs> 물감, 토핑, 덤, 체크리스트, 개인 준비물, 그릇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저 그릇 준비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만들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덤은 빠이빠이 하고, 자, 먼저 스프는 만들기가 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뒤태로 마감을 해주었고요. 이렇게 이쁜 메모지에다가 해주었어요. 자, 일단은 주제와 경화제를 꺼내볼게요. 네, 일단은 이렇게 주제와 경화제가 있는데요. 먼저 레진을 짜줄 거예요. 레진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우와, 레진이 제가 한쪽으로 밀었는데도 계속 나왔어요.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레진이 진짜 많죠? <laughs> 헐, 진짜 레진 많아요. 우! 죄송합니다. 네, 이상한 목소리. 이렇게 주제도 넣었고요. 자, 이제 섞어줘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
일 대 일 비율로 섞어주세요. 경화제를 더 많이 넣으시면은 이제 조금 더 단단하게 굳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 물감을 넣어줍니다. 네, 물감을 넣어주세요. 섞어주고 토핑을 넣어주세요. 이거 수제 토핑 같아요. 음, 토핑이 사라졌는데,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담아주세요. 보이시나요? 레진이 잘 안 떠져요. 저 너무 열심히 담고 있는 건가요? <laughs> 갑자기 말이 없어졌었죠? 넣어줘. 제가 미니어처는 이제 안 받고요. 네, 진짜 더 이상 안 받아요. 이제 저한테 교환하자고 이제 카톡 먼저 선톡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미니어처는 안 받고 미니어처 빼고는 다 받아요. 진짜로. 진짜 미니어처는 거의 다 필요 없거든요. 저는 솔직히 요즘 하지도 않는데 너무 좀 그렇죠. 토핑을 맨 마지막에 넣는 거였나? 안 보여요, 토핑이. 토핑이 계속 깔아앉아요. 얘가 이렇게. 맞죠? 음, 토핑이 좀 모자라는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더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제가 조금 더 넣었어요. 네, 이렇게 스프 만들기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